네, 오는 이십일일부터 사적 모임 최대 인원이 여섯 명에서 여덟 명으로 늘어납니다. 다만 식당과 카페 등의 영업시간은 밤 열한 시까지로 그대로 유지됩니다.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은 오늘 오전 중대본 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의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을 발표했습니다. 권 장관은 오미크론의 대유행과 의료 대응 체계의 부담, 유행 정점 예측의 불확실성을 고려할 때 거리두기를 대폭 완화하기에는 우려가 큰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하지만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고통을 덜고 국민의 일상 속 불편을 고려해서 사적 모임 인원 제한만 소폭 조정하는 것으로 결론 내렸다고 덧붙였습니다. 또 오늘 신규 확진자 수는 사십만 명을 넘겼고 사망자는 삼백 명을 넘는 등 확진자 급증이 의료체계 부담으로 이어진다고 밝혔습니다. 정부는 중환자 입원과 치료가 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중환자 병상을 확충하고 병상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.